안녕하세요, 고니니예요. 자, 삼 일차예요. <laughs> 자, 살이 빠지고 있어요. 자, 하면 진짜 무조건 살 빠져요. 그러니까 그런 믿음과 기대감을 가지시고 당장의 무게와 당장의 몸의 변화를 딱 보려고 결과물적으로 하지 마시고 과정을 저랑 즐기는 거, 일단은 최소 일주일은 그냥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면 오늘 삼 일차 가볼게요. 자, 오늘은 완전 밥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코어 복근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 저도 옛날에 매일매일 복근했을 때는 진짜 배 나오는 게 좀 많이 줄었는데, 와, 이제는 복근을 너무 소홀히 하다 보니까 진짜 밥 먹으면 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밥 먹어도 배 안 나오는 배를 굉장히 희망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완전 밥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코어 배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우리가 앞으로 운동 이십 일 동안 하면서 정말 중요한 건 허벅지 힘뿐만이 아니고 상체 힘뿐만이 아니고 코어에, 나의 이 몸의 가장 중심에 있는 코어를 단련을 해줘야 나의 운동을 할 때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오늘은 코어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눈으로 운동하지 마시고 제 눈을 마주치면서 같이 오늘 즐겁게, 아주 즐겁게 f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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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happy happy happy하게 가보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일부러 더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힘드시죠? 괜찮아요. 힘들면 잘하고 있다는 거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양이 플랭크 이십 초, 플랭크 이십 초, 세 번째 dolphin plank 스무 개, 정말 힘들 거예요. 네 번째로는 레그 레이즈 스무 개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정말 잘하실 거예요. 자, 이제 엎드려서 먼저 고양이 플랭크를 할 텐데, 고양이 자세, 요 자세 아시죠? 고양이 자세에서 발등을 내린 상태로 그 상태에서 무릎만 일 센티미터 띄워주는 거예요. 정말 쉽죠? 근데 가슴을 열거나 허리를 꺾지 않아요. 허리 말아주고 최대한 날개뼈도 말려주는 게 제일 좋아요. 요 상태 휘어져 있는 것보다는 배를 집어넣어서 척추까지 말아서 무릎을 떼서 가는 거예요. 자, 이십 초 건져볼게요. 자, 처음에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약간 좀 더 나아가셔서 버텨주셔도 돼요. 그러면 손목의 각도가 직각이 아니고 좀 더 앞으로 나아가게 되면 수월하실 거고, 어느 정도 손의 힘이 길러지고 나의 상체의 힘이 길러지는 데까지 손목이 살짝 통증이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자연스러워요. 너무 아픈 경우 말고요. 자, 엎드려서 이제 무릎 일 센티미터 정도만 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발등 내리시고 나의 몸 주물려 주시고 최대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자, 무릎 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장난 아니죠, 이거 동작. 여덟, 아홉, 열. 자, 손바닥으로 바닥 미세요. 하나, 둘, 셋. 너무 힘드신 분들 무릎을 더 떼셔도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스물. 오! 와, 장난 아니에요. 처음엔 너무 힘드실 거예요. 이십 초 한 번에 하기 힘드시면 중간에 끊고 하셔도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바로 엎드려서 플랭크 가겠습니다. 자, 두 발 살짝만 간격 두시고, 자, 엉덩이 다운해서 내려갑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버티세요. 여섯, 일곱. 자, 힘드신 분들은 올라가서 버틸게요. 여덟, 아홉, 열. 자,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자, 다 안 내려가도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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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쵸? 네, 엄청 아프죠? 자, 너무 잘했다는 거예요. 자, 허리가 꺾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허리를, 만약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무조건 복근 동작을 백 퍼센트 하지 마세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dolphin plank 갈 텐데, 팔꿈치 그대로 대시고 두 발 모으신 상태에서 배가 내려갔다가 up. 그렇죠. 둘, up, 셋. 자, 발꿈치, 발가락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넷, 다섯, 오, 좋아요. 여섯, 일곱, 자, 열 개까지만 일단 해봐요. 여덟, 아홉, 열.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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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너무 아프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 되게 힘드셨을 텐데, 그러면 우리가 높이, 높낮이를 좀만 줄여서 한번 해볼까요? 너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자, 열 개는 좀 줄여서 하나, 그쵸, 둘, 발가락은 세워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엄마야, 이거 저도 이제 이십 개 정도 되니까 허리가 살짝 느낌이 왔어요. 그러면 우리 보소님들은 허리가 더 진작에 아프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 일 센티미터만 위로 내렸다 하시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코어에 힘이 생기면 복근에 힘이 생기잖아요. 코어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면 허리가 안 아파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무리되지 않게끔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자, 이제 누워서 레그 레이즈 갈 텐데, 레그 레이즈 할 때도 중요해요. 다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복근의 힘을 복근으로 다리의 무게를 느끼면서 일 센티미터라도 내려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스무 개 가보겠습니다. 하나, up. 자, 둘, up. 반동의 힘으로 내려갔다 올라오지 않아요. 셋. 그렇죠. 다리의 무게를 온전히 배로 느끼세요. 다섯. 그렇죠. 여섯, up.
일곱, 아홉, 여덟, 아홉, 아홉, 아홉. 자, 열. 자, 열 개 남았어요. 하나, 무릎 굽히셔도 좋아요. 둘, 아홉, 셋, 그렇지. 넷, 아홉, 다섯, 아홉, 여섯, 엄마 힘들어. 그렇죠. 일곱, 잘하고 있어요. 여덟, 두 개만 더. 자, 열. <laughs> 어우, 힘들었다. 자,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게 우리 보성님들이 층간소음이 힘드신 분들은 조심하셔서 안 하셔도 좋고 다른 동작으로 대체하셔도 좋아요. 저는 팔 벌려 뛰기로 유산소 효과를 좀 줘볼까 해요. 자, 스무 개만 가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사뿐사뿐 뛰기 때문에 전 지금 소리가 안 나거든요. 넷, 다섯, 그렇죠. 사뿐사뿐 뛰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더. 하나, 둘, 아유, 잘하고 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어이, 잘한다. 좀만 힘내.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열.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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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 힘들어. 진짜 여러분, 여러분도 오랜만에 하시겠지만 저도 깁스를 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한다. 너무 힘들어. 자, 이제 바로 두 번째 세트 갈게요. 어머, 고니니는 왜 쉬지 않는 거야 라고 하지만 복근 운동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해주면 그 코어에 진짜 자극이 열 배는 더 잘 가요. 자, 가봅시다. 여러분, 고양이 플랭크 먼저 들어갈게요. 손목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손바닥부터 손가락까지 다 면적을 펼치고 힘을 분산하고 있는지를 먼저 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 무릎 대고 아프신 분들은 손목 앞으로 가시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직각으로 그냥 할게요. 그 상태에서 발등 내리시고, 자, 무릎 일 센티미터 떼고 버틸게요. 하나, 둘, 자, 척추 살짝 말아주세요. 넷, 다섯, 자, 손바닥으로 바닥 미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더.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만 버텨. 일곱, 여덟, 복근으로 버티기. 아홉, 스물. 우! 너무 잘했어요. 자, 바로 엎드려서 플랭크 갈게요. 자, 팔꿈치 대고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좋지만 힘드신 분들은 올라가서 버틸게요. 그렇죠. 이렇게 버티셔도 좋아요. 점점 각도를 완벽하게 만드시는 게 중요한 거지 처음부터 완벽한 건 중요하지 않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더! 하나, 둘, 버텨요. 힘들면 뭐 허리 꺾이기 전에 바로 엉덩이 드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후! Oh my god, 너무 잘했어요. 자, 바로 세 번째 dolphin plank 가겠습니다. 처음에 이번에는 스무 개를 연달아서 해볼 텐데 처음엔 좀 천천히 하고 두 번째 때는 좀 더 빠르게 하는 걸로 우리가 한 번에 미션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엉덩이 내렸다가 up! 둘, up, 셋, up, 넷, 발가락 세우면서 다섯, 여섯, 그렇죠. 일곱, 복부의 힘으로 내려갔다가 여덟, 아홉, 열. 자, 힘들죠? 자, 잠깐 무릎 대고, 자, 바로 짧게 열 개 가겠습니다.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여섯, 그렇지, 여덟, 아홉, 스물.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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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복, 엄마 내 보고, 엄마야, 내, 엄마 내 보 찢어져. <laughs> 자, 바로 누워주세요. 이번에는 쿠션을 가지고 레그 레이즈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하다 보면 더 잘할 만한 걸로 찾아서 하면 너무 좋죠? 자, 그 상태에서 내려가 볼게요. 하나, 그렇죠. Up. 진짜 제가 좋아하는 동작인데. 둘, up. 처음에 힘드신 분들은 그냥 원래 했던 대로 하셔도 좋아요. 다섯, 여섯. 오늘은 세 번째 날이니까 저거는 다른 날 해도 되겠네요. 여덟, 그렇죠. 아홉, 열, 열 개만 더 버티자. 하나. 자, 다리의 무게를 복부로 버텨주는 거 잊지 않으면서. 셋. 자, 너무 힘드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내가 왜 또 처먹어서 이 고생을 하고 있냐. 아니에요. 이미 지나간 거 어쩔 수 없고, 운동하면서 만들어진 몸은 정말 굶으면서 하는 거랑 정말 다르단 말이에요. 얼굴형도 되게 예뻐지고 진짜 달라져요. 그러니까 마름탄탄 한번 그냥 걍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자, 두 개만 더. 하나, 아홉, 마지막 스물. 후! 자, 바로 일어나서 자, 팔벌려 뛰기 갈게요. 팔벌려 뛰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저랑 이거 했잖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요거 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뛰는 게 좀 더 칼로리 소모이 더 높아요. 층간소음이 걱정되신 분들은 현관에 왜 신발장 같은 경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낫거든요. 아니면 그냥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시는 걸로. 자, 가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너무 잘한다. 여덟, 아홉, 열. 지방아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지방아 안녕. 이만해야죠. <laughs> 여덟, 아홉, 열. 퍼펙트. 퍼펙트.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세 세트째 바로 가볼게요. 와우, 너무 잘해가지고 힘들죠? 너무 잘해서 그래요. <laughs> 우리 보사님도 힘내면서 숨 고르시고 한 오 일 동안은 최대한 너무 고강도가 아니게끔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여기서 플러스로 유산소를 해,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사이클이나 조깅을 하루에 삼십 분씩만 좀만 더 추가해서 해보세요. 제가 두 번째, 그러니까 오 일 지나고 미션으로 드리긴 할 건데 지금부터 처음부터 뭐 급한 결혼식이나 뭐 휴가 뭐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먼저 하고 계세요. 자, 손바닥 내리고, 자, 무릎 띄고 이십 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버텨요. 자, up! 하나, 둘, 셋. 척추 말아주세요. 손바닥으로 바닥 미세요. 여덟, 아홉, 열. 바닥 밀어요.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밀어, 밀어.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후! 자, 십 초만 더 버틸게요. 자, 다시 재정비하고, 자, 무릎 떼고, 자, 허리 꺾이지 않도록, 날개뼈가 확 꺾이지 않도록 확실히 등 굴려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후! 너무 잘했어요. 자, 바로 두 번째 동작 플랭크 갈게요. 여러분들, 고지가 다가가요. 이게 하면 끝이란 말이에요. 코어 운동은 쉬운 것 같지만 오히려 약간 꾸준히 해줘야 돼가지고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자, 이제 이십 초 버티기 플랭크 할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버텨! 일, 여덟, 아홉, 열. 자, 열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난 이거 버티면서 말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덟, <laughs> 아홉, 스물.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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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복근. 자, 우리 마지막 세트니까 십 초만 더 버틸게요. 자, 엎드리세요. 엎드려, 엎드려. 어, 아씨, 막 이러는 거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버틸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지금은 이것만으로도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를 점점 하다 보면 플랭크 다음에 바로 dolphin plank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니까요. 바로. 지금은 우리가 힘들어서 바로 못 하겠는데 진짜 바로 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기대하시면서. <laughs> 자, dolphin plank 갈게요. 자, 발 내렸다가, 아, 발꿈치, 발가락을 세우세요. 셋, 넷, 다섯. 저처럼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빨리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엄마야. 복부는 참 여러 가지 동작이 있는데 진짜 걱정하시고 마시고 다음번에 더 재밌고 좋은 동작 또 알려드릴게요. 아, 근데 이것도 코어가 대박이다. 이거는 약간 무슨 코어냐면 코어는 전체적이긴 하지만 안에 코어를 좀 더 집중하는 것 같아요. 다른 예를 들면 레그 레이즈나 뭐 이런 것도 다 코어고 크런치 뭐 트위스트 다 코어고 복근인데 어, 크런치, 트위스트 이런 것들은 약간 겉에 있는 복근에 집중하자면 지금 한 동작들은 코어 진짜 내 몸의 균형을 이루고 진짜 딱 중심의 큰 코어 자체를 다 길러주기 때문에 뭔가 이 겉에가 찢어지는 느낌보다는 그냥 너무 견디기 힘든 느낌이 있을 거예요. 맞죠? 그건데 훨씬 더 발달시키기 어렵고 어려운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삼, 이 삼 일차 때부터 일단 키워보는 거죠. 자, 바로 레그 레이즈 가겠습니다. 자, 허리 뜨지 않게 허리 붙여주시고 허리 손이 힘드신 분들은 손을 끼고 하셔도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다리의 무게를 복근으로 버티세요. 하나, 그렇죠. 둘, 셋, 후, 넷, 다섯. 자, 반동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여섯, 아홉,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자, 열, 열 개만 더. 하나, 둘, 셋, 다 왔어요. 네, 좀만 더 힘내요. 다섯, 그렇지. 여섯, 오, 좋다. 일곱, 여덟, 자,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야! 자, 이 상태에서, 자, 발을 조금만 내린 상태로 홀딩할게요. 하나, 둘, 셋. 복부로 버티세요. 여섯, 일곱, 힘들죠? 나도, 나도, 나도. 우리 다 같이 힘들어. 여덟, 아홉, 열. 자, 좀만 더 내려가서 무릎 굽히고 살짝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자, 허리 아프신 분들은 더 올리세요. 자, 이 상태로 하셔도 되고 살짝만 내리는 거예요. 복부가 버틸 수 있는 데까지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발가락 찍고 올라올게요. 하나, 둘, 그쵸? 셋. 어, 자꾸 새로운 동작을 내가 자꾸 해. 미안해요. 이게 진짜 복근이 좋단 말이에요. 다섯. 자, 그냥 내려가서 찍는 거 아니에요. 다리에 이 내려가는 무게를 복부가 버티는 거죠. 다섯, 여섯, 일곱, 그쵸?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 너무 좋았어요. 자, 마지막 유산소 가겠습니다. 자, 팔벌려 뛰기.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힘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마지막이야. 겁나 좋아. 하나, 둘, 셋, 넷, 겁나 좋아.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도 좋겠지만 저는 이거를 영상을 찍는 사람으로서 마무리되고 끝나면 진짜 기분이 너무 좋고, 아, 내가 이걸 진짜 해냈구나, 내가 이 힘든 걸 정말 해냈어 라는 기분을 정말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개만 더. 여섯, 일곱, 사뿐히 뛰어주기. 아홉, 마지막 세븐. 어머야, 다 했다, 다 했다. 자, 오늘의 마무리 스트레칭은, 어, 나 스트레칭아 별로 아는 거 없는데. 나 이제, 어, 내 스트레칭 영상 찍어야 되는데. 자, 그냥 어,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을 가슴 옆에 두시고, 자, 팔꿈치를 피면서 올라올게요. Up. 그렇죠. 나의 자극됐던 복부를, 복부를 쫙 늘려줄 거예요. 자, 어깨 뒤로 해주고 앞으로 가지 않도록 어깨를 최대한 뒤로 내려주세요.
호흡. 집중하고 호흡할게요. 자, 허리가 약하신 분들은 정말 허리까지 자극이 가실 거예요. 여러모로 나의 그 깊은 허벅지 근육부터 복근, 허리, 그리고 등, 그리고 라인, 모든 라인들을 조금씩 수축했던 것들을 펴주는 거예요. 오 초만 더. 음. 음. 너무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 이 초. 자, 엉덩이 들고 올라오세요. <laughs> 자, 우리 보성님들 오늘도 되게 많이 힘드셨을 텐데 고니니랑 따라오시느라 너무너무 잘하셨고 아주 기특해요. 오늘 삼 일차 끝났어요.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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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자, <laughs> 스스로에게 박수, 나에게 박수, 너에게 박수, 고니니에게 박수, 그리고 편집자님께도 박수! 자, 여러분, 이거를 매일매일 이십 일간 편집을 해주실 편집자분 또 얼마나 힘들겠어요. 편집자님께도 고니니도 우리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또 박수 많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자, 오늘도 해내 우리 그대들에게 굉장한 큰 하트를 보내드리면서 사 일차에도 고니니가 별일 없이 인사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바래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우리 또 만나요. 눈팅 눈우 항상 나랑 일단 눈도장을 일단 찍고 몸으로 움직이자. 몸으로 몸으로 눈으로 운동하기 no no. 자, 안녕. <laughs> 아, 점점 조금 이상해지는 것 같아 내가.